보면은 전혀 센서가 지금 안, 안 움직이고 있고, 여기 계속 그 운동 모드로 시간은 가고 있습니다. 가고 있는데 밑에 보시면 안 되죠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안쪽을 보면 여기 센서, 센서에도 불이 안 들어와요. 네, 센서에도 불이 안 들어옵니다. 저번에 뭐 털이 있어가지고 센서 인식을 안 할 것 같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여기 보면은 털까지 다 밀었거든요. 자, 오른쪽 거는 털이 있죠? 네. 여기 털이 없어요. 그죠? 근데 보면은 작동을 안 합니다, 센서가. 네. 팔을 껴도 마찬가지예요. 이러다가 지가 꺼졌다가 또 켜지고, 또 꺼졌다 켜진 다음에는 조금 됐다가 또 안 되고. 네.